이길 수 있겠지? 신용아. 쫀득. 아, 오늘도 상쾌한 주말이에요, 여러분들. 헤헤. 오늘은 뭘 해볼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포켓몬 중에 최강의 포켓몬은 뭔가 여러분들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보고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싸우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상황극은 상황극일 뿐이니까 우리 친구들이 좀 나쁜 역할을 해도 그 역할에 대해서 나쁜 욕 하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도 꽃핀이가 우리 집에 있겠지. 꽃핀아. 아무튼 오늘이 아마 몇 달에 한 번 있는 포켓몬 정기점검의 날이라고 했던가? 그렇게 들었던 것. 꽃핀아?
아저씨!
거기서 뭐해? 이거 차에 하면은 나중에 혼나.
아저씨, 나 레이싱걸이야.
어? 어? 레이싱거리야?
응.
그냥 이슬인데? 옷은?
레이싱걸.
어디서 배웠어 레이싱걸은 또?
TV에서 봤어.
재밌어 봤어? 꽃핀아 오늘 우편 같은 거 없어?
응. 아까 이거 주웠어. 이거.
오케이, 안에 들어가서 읽어보자.
응.
오늘 자네 포켓몬들을 모두 데리고 우리 병원에 한번 들리게나. 의사 선생님이 보내줬네. 오늘 포켓몬 정기점검의 날이야.
응.
오늘 우리 정기점검.
정기 적금. 정기 적금.
점검!
적금.
점검! <laughs> 오늘 우리 포켓몬들이 아픈가 안 아픈가 의사 선생님한테 확인받는 날이야.
너
자, 다 데리고 가자. 일단은 요거는 상자에 넣어놓고 됐다.
우리 포켓몬 아파?
개굴반장이랑, 응? 아픈 건 아닌데 아픈지 안 아픈지 확인하는 날이지 오늘.
아파?
자, 리자드 반장 신용이 됐다. 가자 얘들아.
가자.
한 명씩 데리고 가서 오늘 아픈지 안 아픈지 확인하는 날이야.
음.
룰룰루.
이들아 가자.
아프면 안 될 텐데 그치?
응.
근데 개굴반장이랑
다들 건강해 보여.
리자드는 그때 감기 걸려가지고 좀 아파 보이긴 하는데 괜찮을랑 모르겠다.
그래?
신용이는 항상, 항상 튼튼하단 말이지, 그치?
응.
신용이가 제일 튼튼해.
<laughs>
저기에 의사 선생님 집, 아 저기 있다. 경찰서 뒤쪽에 병원이 있어. 뭐래, 포켓몬 병원이라고.
오, 무지개 떡같이 생겼어.
맞아, 무지개떡 병원이야 저기.
어, 오.
오, 깜짝이야. 다 와간다.
가자, 가자.
여기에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계시고 의사 선생님이 진찰해 주실 거야.
의사 선생님이 내 마음도 고쳐주실까?
네 마음? 너 마음 왜?
마음이 아파.
왜 아파 마음이? 마음이 왜 아파?
쓸쓸해서 아파.
쓸쓸해서 아파? <laughs> 뭐 어린아이가 뭐 벌써 쓸쓸해. 어?
드라마에서 배웠어.
드라마에서 배웠어? 무슨 드라마 봤는데?
응. 사랑과 전쟁.
사랑과 전쟁? 그런 거 보면 안 돼, 어린애는. 일단 의사 선생님.
<laughs>
아. 자라꾼 쫀득군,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있는 포켓몬 정기 점검의 날이라네. 자네 포켓몬이 어디가 아픈 곳이 없는지 봐주는 날이지. 껄껄껄껄껄. 그럼 자네 포켓몬을 여기 앞에 놔주겠나? 일단은 그러면 신용이부터. 전 너네는 잠깐만 일로 와봐 얘들아. 아이고 복잡다.
응.
자, 일로 와. 자, 너네 다 멈춰.
답.
멈추고 stop. Stop. Wait a minute. 오졌고.
나.
<laughs> 자, 신용이 자 일로 와. 신용아. 신용 거기서 뭐해? 됐다 됐다, 들어왔다.
<laughs>
됐다. 신용이 멈춰. 오케이. 아, 귀여운 거 봐 신용이.
오.
<laughs>
신용이 신났어.
일단 신용이는 아주 건강하군. 바로 집에 가도 되겠어. 잘 키웠구만. 아, 제가 좀 잘 키웠죠 신용이는. 아, 신용이는 아니라 다 잘 키웁니다 제가.
야.
자, 신용아 여기 기다리고 있고.
야.
자, 개골반장 들어와. 개골반장이도 좀 아파 보이는데. 개골반장이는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군. 오늘 하루만 여기 병원에 맡기면 될 것 같다네. 아, 역시 그랬구만. 미안하다 반장아. 많이 아팠구나.
아프지 마.
여기 오늘 하루만 푹 쉬어 개골반장아. 아, 그 다음에 리자드도 요즘 되게 추워하던데.
어.
자, 너들 일로와 리자드. 리자드도 마찬가지로군. 감기 기운이 살짝 있어. 환절기라 그런 것 같구만. 리자드랑 개골반장이만 하루 맡기고 가면 될 것 같다네. 내일 다시 오게. 알겠습니다. 리자드 일로와.
아프면 안 돼, 얘들아.
비도 온다.
어.
비야 그쳐라!
얍.
요! 번개도 친다. 비야 그쳐라! 아이, 맑아졌구만.
어.
오케이, 좋아. 아저씨 그러면 우리 애들 잘 부탁드릴게요. 내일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
내일 올게요, 안녕.
아프면 안 되는데, 그치? 일단 신용아 가자.
응. 신용이만 건강해.
신용이만 건강해. 여기로 가면 되나?
어.
됐다. 자, 집으로 가자.
응. 응.
룰룰루.
니니니니니니.
여기 뭔 소리야?
<clears throat> 어?
뭔 소리야?
응?
어?
뭐야?
응?
어? 무슨,
할아버지.
알아?
길을 지나가는데 이런 어예쁜 아이들 있네?
뭐야?
<laughs>
응?
어?
아, 예뻐.
어엽?
이쁘네.
저도 이쁘죠?
어이,
할아버지.
헤헤.
너는, 에이, 그래, 너도 이쁘다, 임마.
헤헤. 뭐이? 헤헤헤.
아무튼 내가 또 이쁜 아이들 보고 내가 지나칠 수 없지.
<laughs>
아저씨가 떡볶이 사줄게.
네? 아, 아니에요 아저씨.
우와, 좋아.
저희 바빠서 지금 집에 가야 돼요.
가자, 가자.
꽃핀아 빨리.
아저씨!
꽃핀아 빨리 와. 꽃핀 잠깐 일로 와봐.
떡볶이.
꽃핀아 와봐.
응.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된다 했어.
아저씨, 먹을 거 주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랬어.
응? 그래? 그래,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되는데.
응. 응.
아니야.
얘들아, 떡볶이 먹으러 가자.
네.
그래.
안 되는데.
일로와, 임마.
떡볶이, 떡볶이.
막 따라가면 안 되는데.
나나나.
예, 떡볶이.
꽃핀아, 빨리 가자 집에.
아니, 아저씨, 먹을 거 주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었어.
어, 잘 알고 있구나. 아이,
다 들리나 봐. 아,
내
다 왔어, 다 왔어.
따라가면 안 되는데.
목소리가 너무 큰가 봐. 떡볶이, 떡볶이.
저기 킬러.
뽑기, 뽑기, 떡볶이.
우리 학교 앞에 킬러 분식이다. 저기면 뭐 괜찮겠지. 에이, 어차피 사람 보는 사람도 많지는 않네.
아.
아무도 없네. 우리밖에 없잖아. 아무튼 뭐 보는 포켓몬들은 많으니까, 그치?
<laughs> 응.
일로와, 일로와.
우와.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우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네?
일로와, 넌 일로 와봐.
저요?
넌 고르고 있어.
닝.
넌 저기
어디?
네.
편의점 가서 그 생수 한 개만 사와봐, 물.
아, 물이요? 알겠습니다.
응, 여기, 그래, 여기, 여기.
돈은요? 사올게요, 아저씨. 그러면
빨리 갔다 와.
떡볶이 사주신다는데 뭐 물 한 병 정도 사올 수 있지. 룰룰루. 아저씨 여기 물 한 병이요. 됐다. 자, 신용아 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저씨 여기
아저씨!
로켓단이다!
아저씨! 나 납치당했어, 아저씨!
로켓단이다! 야, 거기서! 어디로 간 거야? 저 뭐야? 잠깐만. 신용아 어떡해? 어디 간 거야 지금? 아, 어디지? 저 어디 간 거야? 꽃핀이 납치당했어. 뭐지? 뭐야? 아저씨, 잠깐만요. 혹시 여자애 본 적 없어요? 저 위에 있어. 저 위에 있다고요? 아이씨. 아까 위로 도망갔다네 저 사람이. 아, 큰일 났다. 꽃핀아! 꽃핀아! 어떡해. 아, 이럴 줄 알았어요. 역시 모르는 사람 따라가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모르는 사람 따라가다 이렇게 됐습니다. 모르는 사람 막 떡볶이 사준다고 따라가면 안 돼요.
야! 야, 이 자식아!
<laughs> 아주 잘도 속더만.
아저씨!
아이씨, 꽃핀이 내놔! 잠깐만,
쉽게 줄 순 없지.
아저씨!
신용아, 일로와, 신용아. 신용아, 아직 싸우면 안 돼, 신용아. 어휴, 어디 갔어?
안 돼.
신용아, 신용이 어딨지?
신용이 떨어졌어, 아저씨.
신용이 떨어졌다고? 에이씨, 다시 올 거야.
응.
우리 꽃피 내놔요.
그럴 순 없지.
잠깐만. 신용아, 일로 와봐.
어.
아, 됐어.
<laughs>
꽃피 내놓으라고. 일로 와, 신용아. 잠깐 멈춰있어.
아저씨.
빨리 오지 않으면 이 아이는 내가 잡아가겠다.
신용이 내놔.
안 되지. 그럴 순 없지.
아, 근데 에레키블 너무 세 보이는데. <laughs> 신용이요.
한번 덤벼보시는가?
아이씨.
아저씨, 모르는 사람 쫓아갔다 이렇게 됐어.
신용아, 너 신용아, 네가 진화를 해야지 에레키블 이길 수 있어. 신용아, 아, 제발 한 번만 힘을 줘, 신용아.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신용아, 한 번만 나에게 힘을 줘.
어?
이길 수 있겠지? 신용아.
어?
어? 어, 뭐야?
어?
신용이가 망나뇽이 됐잖아.
오로로로.
망나뇽! 로켓 따라 공격해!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망나뇽!
망나뇽 힘내.
이길 수 있어, 망나뇽!
어!
아, 이겼다! 나쁜 자식!
아저씨!
나쁜 자식!
아,
꽃핀아, 빨리 와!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빨리 도망가자! 빨리 꽃핀아 뭐?
일로 와!
꽃핀아 먹고 있어, 어딨어, 꽃핀아?
어, 나 망나뇽 타고 있어, 아저씨.
아, 빨리 가자. 망나뇽 타고 있어.
응.
어, 빨리 도망가야 돼.
어, 도망가, 도망가.
아, 꽃핀아, 내가 따라가지 말라 했지. 아, 빨리 가자.
아저씨 잘못했어.
아, 가자. 아, 됐다, 도망쳤다. 아, 다행이다. 그래도 로켓단이 포켓몬 싸움에서 이겨서 다행히 쫓아오지 않나봐.
아,
아, 비도 오네.
우리
빨리 가자. 다행이다, 그치?
신용아 고마워.
신용이가 진화해서 정말 다행이야. 아, 오늘 우리 집으로 와, 신용아.
응.
우리 집으로 들어와.
나
됐다. 아, 위험한 하루였다, 그치?
위험한 하루였어, 아저씨.
아, 다행이다, 그래도.
응.
에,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는 게 아니었나 봐.
맞아. 망나뇽이 집에 넣어줬고. 아, 여러분들 일로 나와.
응.
꽃핀아 나와.
응.
오늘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구구구구. 안녕.
수고.